그리고 지금 횡단보도를 하나 건너야 됩니다. 그 대진철망 보이시죠? 저쪽으로 가시면 돼요.
네.
나 여의도 가고 싶다. 뭐 찍고 있어 지금?
네.
안녕. 네, 먹자 골목 일로 가는 거야. 감사합니다.
네.
역시 서울 사람들 착해.
<laughs> 찍어도 되나?
<laughs> 예쁘다. 이건
이거 봐. 우와, 이거 봐, 진짜 이쁘다.
진짜 예쁘다 이거.
와, 이거 얼마야?
사려고? 근데 진짜 예쁘다 이거. 야, 우리 교복 입고 다녔을 때 이런 데서 찍으면 그치?
아, 진짜 예뻐. 근데 여기 너무 예쁜데?
마이 같은데.
3,000원인데?
별로 나쁘지 않지. 와, 이건 못 봤어.
복숭아 바나나. 망고 바나나도 있어. 완전 신기해.
야, 이거 맛있겠다. 얼만데? 이거 하나 먼저 먹을래?
그럴래? 하나만?
와.
이거 꽈배기 2개 주세요.
맛있죠?
진짜 맛있어.
왜? 간장만 먹게? 양파 짤 것 같아. 아! 오, 나도.
먹는디? 네. 자, 이제 하나 먹어줘.
아, 울산이야?
네.
맛있는 거 주세요, 저.
엄청 맛있는 거 줘요.
<laughs> 여기 밝구나.
이거 누가 샀죠?
정은진.
역시 2+1.
역시 은진 최고. 은진 말고 다른 단어 쓰면 되잖아.
검은 진상?
어, 네? <laughs>
은진이 꼭 들어가야 돼. 검은 진상.
아니,
지금 청계천 걷다가 다 지쳐가지고 여기 앉아 있습니다.
구독 구독 미. <laughs> 은진이의 삶.
봐봐. 찍어줄까?
이거 청양고추 소세지.
어때? 괜찮지?
Not bad. 찍고 있어요?
네.
여기 청계천입니다.
안녕하세요. 이 폰이 어두워지는
거울 있잖아. 폰 밝기가 어두워지는 거 아니야?
응.